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영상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저희가 약 일주일 동안 개인적인 연수 때문에 다른 곳에서 부득이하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 음질이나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팬사랑꾼으로 소문난 백호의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먼저 간단하게 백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호는 뉴이스트의 멤버이고요. 드라마 전우치에도 조연으로 살짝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팬들이 준 도시락이 맛있다고 하는 정말 팬들을 많이 생각하는 팬사랑꾼으로 유명합니다. 별명 역시 팬들이 지어준 골생금이 가장 좋다고 하네요. 팬에 의한, 팬을 위한 백호가 생일을 맞아 깜짝 팬미팅을 열어 이슈가 또 되었습니다. 서울 송파구의 올림픽공원 팔십팔 수변공원에서 깜짝 생일 팬미팅 백호's Birthday Talk Live를 진행한다고 <laughs> 전했습니다. 자, 특히 이번 팬미팅은요, 오는 이십일일 생일을 앞둔 백호의 제안으로 펼쳐진 게릴라 팬미팅으로 지난해 게릴라 버스킹에 이어서 팬들과 가깝게 만나면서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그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팬들을 감동을 주었었는데요. 정말 팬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의 깜짝 게재를 통해서 장소와 시간이 공개됐음에도 불구하고 천오백여 명의 팬들이 함께 모여서 노래를 부르면서 케이크 커팅식을 하고 포토타임, 큐 앤 에이 등은 물론 팬 추천곡은 로스트 스타즈, 와 이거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날 우리 등 라이브 무대를 함께 나누며 끈끈한 팬과 스타의 관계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정말 백호 노래는 굉장히 잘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얼굴도 또 잘생겼고요. 이 친구도 또 프로듀스에 나온 적이 있었죠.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 현장의 열기 또한 뜨거웠지만 백호는 현장에 오지 못한 팬들을 위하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질문을 받는 등 팬들과 백호 모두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여름밤을 만들어 나갔다고 합니다. 어, 좋으셨겠어요 다들. 아, 보고 싶네요. 백호 씨가 하는 버스킹. 오지 못했던 팬들까지 챙기는 저 세심한 배려. 정말 백호의 팬사랑은 어느 정도까지일까요? 백호는 언제나 팬분들은 저에게 큰 확신을 주시는 것 같다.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씩 추억이 생기는 것 같아 감사드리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오늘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오늘을 마음 한켠에 소중히 간직하시길 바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와, 정말 팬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것 같고요. 정말 이날 뉴이스트 팬분들은 잠 못 이룰 정도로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오셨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백호의 팬들을 위한 사랑이 다시 한번 크게 이슈가 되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뉴이스트 백호 모두 화이팅이고요. 계속 더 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